지난 3월 21일은 절기상 춘분이었습니다. 꽃샘 추위로 눈 소식도 있었지만 그래도 절기는 변하고 봄이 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봄이 되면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이 많지만 그중 하나가 바로 학교가 개학하는 일입니다. 지금 들으시는 이 곡은 너무나 유명한 곡이죠. 바로 피아니스트 김광민 님이 작곡한 연주곡 학교 가는 길입니다. 이 곡은 싱그러운 아침, 선생님과 친구를 만나러 설레는 마음으로 학교를 달려가는 꼬마아이의 발걸음을 연상시킵니다. 꼭 학교가 아니더라도 모든 새로운 시작에 담긴 기대와 꿈을 떠올리게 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기분 좋은 미소를 짓게 만듭니다. 지난 21일 아주 특별한 등교가 있었습니다. 바로 울산 동구에 정착한 아프가니스탄 특별 기여자 자녀들의 학교 가는 길이었습니다. 이들은 내전을 피해 목숨을 걸고 10,000킬로미터를 날아왔습니다. 새로운 꿈과 희망을 간직하고 낯선 문화 속에서 작은 발걸음을 힘차게 내딛는 날이었습니다. 물론 모두가 기뻐하고 반겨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일부 주민과 학부모들은 문화 차이로 인해 수업 질이 저하될 것을 우려하며 이들이 별도 학교에서 따로 교육받을 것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낯선 문화를 마주하는 일은 걱정과 우려도 교차하는 듯 보입니다. 교육당국은 현행 법령상 학부모들이 반대한다는 이유만으로 외국인 학생 등을 다른 시설에서 교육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국어 교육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학교 내에서 별도 학급을 편성하기에 기존 학생들의 피해도 크게 예상되지 않습니다. 다름을 마주하는 것, 익숙하지 않음과 어울려야 하는 일은 누구에게나 긴장과 두려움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들과 아프가니스탄 아이들 가운데 누가 더 긴장하고 누가 더 두려워하고 있을까요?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기회 있을 때마다 이주민과 난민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가치라고 강조하십니다. 2018년 제51차 세계 평화의 날 메시지에서 환대, 보호, 증진, 그리고 통합을 행동을 위한 네 가지 이정표로 제시하십니다.
배척하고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포용하고 받아들이는 이의 모습은 언제나 깊은 울림과 감동을 줍니다. 전쟁을 피해 국경을 넘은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베를린역 주민들의 아름다운 모습처럼 말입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높아진 국경만큼 난민과 이주민을 따뜻하게 맞아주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제의 눈은 아프가니스탄 아이들의 학교 가는 길입니다. 1만 킬로를 넘어 날아온 그들의 등굣길에 차별과 배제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설렘이 가득하길 응원하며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